네, 애국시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양질의 상품을 인터넷 최저가의 가격보다 저렴하게 판매하고 또 거기서 발생된 수익금으로 대한민국을 세우고 살리는 애국 쇼핑몰 광화문 국민몰의 애국시호스트 권선아입니다. 네, 오늘도 힘차게 우리 광화문 국민몰의 애국 슬로건 외치고 시작해볼까요? 나의 쇼핑은 애국이 된다! 네, 오늘도 힘차게 애국의 힘으로 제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같은 시국에, 요즘 같은 상황에 계속해서 다운되는 내 텐션, 기분을 모두 상큼하고 달콤하게 up up 시켜줄 제품 들고 왔어요. 바로 보랏빛 산머루즙입니다. 구성 말씀드려야죠. 한 박스당 24팩 들어있고요. 한 팩당 100ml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격 말씀드릴게요. 인터넷 최저가 정상가 토탈로 39,000원에 판매되고 있던 산머루즙이 광화문 국민가로 34,000원, 34,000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게다가 시원하게 친절하게 무료 배송으로 드리고 있으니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네, 100%예요. 80%, 90% 아니고요. 100%입니다. 100% 산머루즙으로 되어 있고요. 80%는 산머루즙, 20%는 효소로 되어 있어서 더욱더 깊고 풍요로운 맛과 영양을 즐기실 수 있으십니다. 무설탕, 무색소, 무착착료, 무보존제로 되어 있어서 full free 제품입니다. 인증된 제품인 거죠. 안전하고 안심할 수 있게 우리 아이들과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드리기에 너무나 좋은 제품이에요. 게르마늄 뿜뿜 지대인 지리산 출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산의 정기를 가득히 느껴볼 수 있는 맛인 거죠. 이렇게 말해 뭐합니까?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깔끔하죠? 깔끔한 패키지로 되어 있고 여기 자연산, 지리산 우리 산머루가 맛있게 여기 딱 각인되어 있네요. 얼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보통 이렇게 즙 형태로 있는 팩은요, 뜯을 때 굉장히 질기거나 가위의 힘을 빌려야 돼요. 혹은 이로 잡아 뜯거나. 그런데 딱 따져요. 쉽게 똑 따져요. 너무 좋아요. 너무 편해요. 한번 먹어볼게요.
와, 너무 상큼하고, 와, 너무 달콤하고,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에너지 뿜뿜, 기운 뿜뿜의 맛입니다. 대박이야. 한 팩 더 먹고 싶어요. 너무 맛있어요. 게다가 저 이런 팩 형태로 있는 즙들은 쫙쫙 빨아먹어야 되잖아요. 안에 없어질 때까지. 근데 요 산머루즙은 그럴 필요 없이 깔끔하게 비워져요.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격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인터넷 최저가, 정상가 토탈로 39,000원에 판매되고 있던 우리 보랏빛 산머루즙이 광화문 국민가로 34,000원, 34,000원에 무료 배송까지, 친절하게 무료 배송까지 드리고 있으니 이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랄게요. 네, 주문 방법 알려드려야죠. 전화 주문 방법이에요. 1522-8686, 1522-8686으로 연락 주시면 아리따운 우리 광화문 몰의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구매 도와드리고요. 온라인 주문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광화문 온앱을 다운받아 주시고 광화문 몰로 들어가 주세요. 검색창에 보랏빛 산머루즙 혹은 산머루즙 검색하여 주시고 개인정보 입력하여 주신 다음에 구매 성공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 경제를 수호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데 힘쓰는 애국 쇼핑몰 광화문 국민몰이었고요. 저는 그런 대한민국을 너무나 사랑하고 너무나 응원하고 수호하는 애국쇼 호스트 권선아였습니다. 애국애국.
모바일 앱스토어에서 광화문온을 검색합니다. 광화문온 앱을 다운로드한 후 앱 버튼을 누릅니다. 로그인 후 보이는 첫 페이지에서 광화문몰을 클릭합니다. 광화문몰에서 원하는 상품을 선택한 후 주문합니다.